165번째 만남에서는 체질에 따른 가을철 건강관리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이렇게 체질을 구분하는데요. 이러한 체질에 따른 가을철 건강관리에 대해 세부적으로 알아보면요. 첫 번째, 태양인입니다. 폐 기능이 강하고 감기에 잘 걸리지 않지만 열기가 많을 때 정신적 피로를 잘 느끼기 때문에 가을 한낮에 따가운 햇볕이 있을 때는 가급적 외부 활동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담백한 어패류 위주로 식단을 짜시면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두 번째, 태음인입니다. 태음인은 외향적으로 골격이 크고 복부 비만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혈액순환으로 관리를 하시고 노폐물을 배출해주는 것이 좋고요. 콜레스테롤이 많은 육류는 가급적으로 피하는 것이 좋겠죠. 세 번째, 다혈질이 많은 소양인은 가을이 되면 몸의 열이 감소하면서 편안하게 느끼지만 과로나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는 감기에 걸리기 쉽다고 합니다. 또한 차가운 성질의 돼지고기나 오리고기가 건강에 좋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체질적으로 비위가 약하고 소화기관이 약한 소음인은 설사가 멎지 않고 아랫배가 차가워졌다면 반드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소음인에게 생강은 소화기관을 튼튼하게 해주며 혈액순환과 감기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뷰티건강디자인학과 건강지킴이 어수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